안녕하세요. 부동산 친구 덕경입니다. 오늘은 햇빛이 아주 잘 들어오는 1단지 1층 남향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A타입이고요. 마이너스 P 4천만원, 굉장히 저렴한 집입니다. 1층은 공급가액 자체가 2, 3천만원 낮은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의 공급가액은 굉장히 저렴한 4억 1천만원 이고요. 확장비는 전세대 동일하게 3,300만원입니다. 옵션은 하나도 선택하지 않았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마피가 4천만원인데요. 그래서 마피 4천 해서 총 매매 금액은 4억 300만원입니다. 옵션이 없는 굉장히 실속 있는 용인 양지 경남아너스빌 디센트를 보고 계십니다. 거실이 굉장히 크고요. 거실 보기 전에 팬트리 공간 잠깐 볼게요. 부엌 잠시 보시고 세탁실입니다. 부엌, 디귿자형 부엌이고요. 굉장히 크게 잘 나왔어요. 거실이 굉장히 큰데요. 광폭입니다. 광폭 6.2m 광폭인데요. 안방 잠깐 볼게요. 안방에 작은 베란다 하나 있고요. 빨래 건조대 베란다 위에 있습니다. 안방 화장실 잠깐 보고 갈게요. 드레스룸. 거실이 굉장히 넓은데요. 광폭의 거실입니다. 광폭. 거실에서 보여지는 view가 굉장히 좋죠. 저기 멀리 보이는 나무가 뭐라고 해야 되나? 이파리는 위쪽에 보여요. 우리 1층에는 이파리는 없고 나무 줄기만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햇빛이 잘 들어옵니다.
My heart's been ripped wide open. So many mixed emotions.
지금까지 1단지 1층 남향을 보셨는데요. 거실과 가까운 거리에는 낮은 나무가 식재되어 있고 먼 거리에 굉장히 큰 소나무가 식재되어 있기 때문에 일조권 침해를 전혀 받지 않는 아주 좋은 물건입니다. 또한 마이너스 P 4천만원 굉장히 중요하죠. 4억 300만원으로 광폭의 거실의 남향이고 33평형 신축 아파트를 매수할 수 있는 기회는 그리 흔하지 않습니다.
Is taking over,
관심 있으신 분들은 덕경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
with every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Closer, closer to you. I'm never gonna hold back being someone to lean on. I'll always be that 2 a.m. phone call when you need one. When everything in life is getting harder to shoulder, I'll be your soldier. My heart's been ripping wide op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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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ide open. My heart's been ripping wide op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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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ide open.